남극은 파밍을 하고 싶어도 그 보스가 나오는 타이밍에만 할 수 있어서, 그죠? 죽으면 이제 터지죠. 짬랑이 형 맞네. 짬랑. 왜 일행 거부삼. 같이 류파해서 잡읍시다. 아, 근데 이 사람, 예, 개사기인데? 류파면 안 되겠다. 초보자형 도시검 저거 개사기 무기 들고 있네. 님 개사기 무기. 이제 남는 마력으로 이제 잡는 느낌이죠. 백열장. 좋아. 네, 한 대라도 더 때려놓으면은 아주 손쉽게 몬스터를 처리할 수 있어요. 오케이. 도시검 15레벨을 됐죠. 도시검 오너. 어우, 야, 확실히 빨라졌어. 도시검 개지렸다. 목도진이요? 목도진 신버전 템이어가지고. 그래, 도망가는 걸 이제 백열장으로 잡는 거야. 비철단도 좋죠. 비철단도 이제 노가다 하러 갈까요? 사슴굴도 나중에 20 좀 넘어가면은 비철단도 캐러 갈 거예요. 제가 바람의나라 지식인 그거 하면서 GM하고 인터뷰를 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윤을 얻을 곳이 없다. 그렇죠. 캐시 지를 것도 없다. 아니, 상점 갑옷을 금전으로 살 수 있게 해줘야 할 거 아니야. 왜 전표로만 사게 해놨어? 12,000원 정도. 아, 가격은 그대로예요. 아, 그러면은 제가 그 전표 있는 캐릭터를 켜가지고 그 캐릭터한테 이제 금전을 주면은, 저는 도복파였어요. 금장투구 2,000원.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. 지금 이게 제가 바돈을 모아도 지금 이게 살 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진 서버에 전표가 있는 캐릭터를 하나 켜가지고 그렇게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갑옷을 내가 바꿔 껴야 되는데 갑옷을 바꿔 낄 수가 없네. 한 달권 30만원이면은 그거 할만하긴 한데, 그렇게 하면 할만하긴 한데 30만원 주고 할 사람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. 물론 저는 30만원 준다고 해도 내 수익이 그만큼 되면은 나는 할 것 같아요. 근데 가죽 올라갈 때 가격이 이제 한 방에 확 뛰죠. 가죽으로 올라갈 때 그때가 이제 가격 미치기 뛰. 파란색 갑옷에서 막 존버하고 그랬죠. 그래서 길. 안 비켜요. 퀘스트 다 있죠. 근데 랩제가 생겼어요. 옛날에랑 다르게 10만 캐가 2차 승급으로 바뀌었어요. 네, 오늘은 완전히 이제 생 무자본으로 이제 백결장 안 쓰고 있네요. 그러네요. 깜빡했어요. 완전히 생 무자본 해가지고 직접 아이템을, 그러니까 지종까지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템 이제 맞출 거예요. 하나 둘씩. 현 바람이 그냥 돈이 많이 들잖아요. 냉정하게. 돈 많으면 재밌는데 돈 없으면 재미없지. 현 바람. 세라믹. 오, 이 사람 뭐야? 도인인데? 생명의 기원? 덜덜. 진서버에 사람이 있어. 말 그대로 옛날 바람의 나라죠. 이건. 아니요, 정식 서버 맞아요. 셋이 마을에서 공짜. 아, 안 먹습니다. 예, 훈지는 안 됩니다. 제가 구해서 뭐 얻어올게요. 그건. 그렇지. 정식 서버인데 옛날처럼 그냥 흉내 내는 거예요. 그냥. 그러니까 전부 다, 그러니까 현재 바람의 나라랑 지금 이어져 있는데, 그냥 이제 구버전 컨셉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. 나중에 이제 수익이 안 될 때쯤 되면 이제 막 용무기 16도 막 뿌리고 막 그러겠죠. 아, 야, 체력이 너무 많이 나는데? 34 때려요. 그쵸? 인원 대비해서는 수익이 엄청 잘 나오는 편이죠. 인구수 대비해서는. 에이, 거지네. 물론 이제 전체적인 토탈로 보면은 뭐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이 뭐 동접 막 1000명, 2000명 대비해서 뽑는 수익은 엄청 많이 나오죠. 클래식 던파는 약간 그걸로 나온 느낌 아닌가? 모바일로 약간 옛날 클래식화 해가지고 나온 느낌인 것 같은데. 됐다. 이제 상점 갑옷을 사러 갈게요. 쥐고기 다 판다. 박쥐고기 다 판다. 뱀고기 다 판다. 뱀꼬리 7개. 350원. 오, 짭짤한데? 돈 지금 4,500원 모였어요. 자, 이제 그럼 상점템을 사야 되는데, 상점 투고 금장남자 2 사야 되거든요. 돌았나? 아니, 금장남자 2가 무슨 9,000 전표야. 2,000원인데. 이거 원래 2,000원이거든요. 아, 에바야.
아니, 전표가 없어 애초에. 이거 어떻게 하냐? 보라 갑옷은 얼만데? 뭐 갑옷을 뭐 3,000원? 아니 이거 갑옷 가격이 얼마예요 원래? 미친놈이 이거 왜 이렇게 가격 올려놨어? 일단 금장남자 투구를 하나 살게요. 자, 금장남자 투구 됐다. 2,000원. 도우미 캐릭한테 사야 돼요. 영웅의 길이라는 걸 해야 이제 전표를 얻을 수가 있는데, 지금 제가 이거 영웅의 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전표를 얻을 방법이 없어요. 160원 올려야 돼? 아니 레전드네. 신버전 때 패치해야죠. 보라옷까지. 와, 근본 셋이긴 하네. 상태창 가서 봤어야 됐어. 근본 룩이긴 하네. 아씨, 개지렸다. 19레벨에서 존버하는 단계죠. 그렇죠. 한국에도 한번 가볼까? 레벨 20 찍고. 돈 잡아서 10만원 나오면은 그거 나름대로 레전드. 그렇죠. 뭐야, 맵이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? 그렇죠. 뭐 신수 셋이랑 뭐 그런 거 끼면은 괜찮죠? 아! 레벨 20! 60시간 무료 쿠폰 결제 좀 해볼게요. 아씨, 내 실수로 간을 못 봤네. 아, 제기랄. 60시간 무료 쿠폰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넥슨은 홈피 가면 무료 쿠폰 8시간 준다고요? 좋지. 갑시다. 쿠폰을 이제 입력을 했어요. 이제 20레벨 되면은 이제 여러가지 이제 특권이 있습니다. 이거 그 피아노 소리가 들리 <laughs> 그거 할 수 있거든요. 레벨 20 되면은 소소한테 머리 염색도 할 수 있어. 개꿀이죠. 이제 검은 옛날에 진짜 20레벨 되면은 이거 머리 색깔 다른 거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. 무슨 색깔 해볼까? 이거 바꾸는데 설마 100원 드나요?
그래. 그래. 100원 드네. 원래 이 색깔 500원이었던 것 같은데. 흰색 해볼까? 흰색? 흰색 어떤 거 하면 나오지? 아, 근데, 이거 근데 중요한 건 이거 하기도 아까워. 100원이나 드는데. 금고주인 클릭해봅시다. 이 금고를 어떻게 연다? 무슨 일이 있나요? 이 금고를 열어야 하는데 열쇠를 잃어버리지 마. 내가 어렸을 때 나중에 커서 열어보겠다고 잠근 금고인데 막상 열어보니 열쇠가 없네. 열지 못하면 그냥 부수는 게 어때요? 뭐 부순다고? 맞아. 그런 방법이 있었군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그래, 부숴야지. 근데 어떻게 부수지? 아우, 너무 너무 멍청하군요. 성공하면 보수도 주겠네. 한 가지 약속해줘야 할 게 있어. 이걸 열면 봉투가 하나 나올 텐데 절대 그 봉투를 열어봐선 안 돼. 약속할 수 있겠나? 에이, 그게 뭐길래 열어보면 안 되나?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지? 아! 이런. 미안해. 안 열어볼게. 이런. 오케이. 봉투만 주면 돼. 다시 한번 말해주면 봉투를 절대 열어봐선 안 돼. 약속했지? 좋아, 수고하게. 오케이. 지금 봉투 열어보면은 저 죽이겠다고 지금 협박을 하고 있거든요. 야, 뭐야, 여기 줄사가 있는데? 뭐야? 이 사람들 지금 벌써 레벨업 오지게 하고 있는데? 괴물들이야. 짬랑 한 곡에나 한번 가봅시다.
넌 못 지나간다.
감히 접근할 수 없다는데요? 뭐야? 야, 압록강 다리 반짝이는 거 봐. 레전드인데? 장안성 비서도 좀 사올걸. 나중에 저거 갈 일 있으면 장안성 비서 좀 사야겠다. 만리장성 틀어볼까요?
만리장성,
만리장성.
만리장성,
네, 요즘도 무한대전합니다.
만리장성,
만리장성.
말말말리장성, 말말말 만리장성, 마마마마마 만리장성, 마마마마마 만리장성, 마마마마마 만리장성,
만리장성. 본 서버입니다. 김치전물. 20년 김.
만리장성,
성 만리장.
만리장성,
음이 너무 높은데요?
만리장성,
만리장장장 만리장성.
만리장장장 만리장성.
오케이, 여기까지. 장안성 비서 하나 챙겨놓자.
이거 그 낡은 망치였나? 맞아요. 똥곰님이죠. 중국 장안성 대장장이 무쇠망치를 사면은 낡은 금고를 깨트릴 수 있습니다. 아닌가요? 낡은 금고를 눌려야 되나? 뭐야? 됐다. 무쇠망치로 낡은 금고를 깨뜨리니 안에서 낡은 부도 나왔다. 바로 읽어봐야죠. 열어봐야지. 약속보단 궁금함이 먼저야. 바로 읽어볼게요. 봉투를 열었더니 알에서는 낡은 연애 편지 한 장이 나왔다. 아, 개꿀. 청아, 이 겨울날에 나의 옆구리는 아주 따뜻하다오. 당신의 따뜻한 체온이 나를 감싸 안아서 그런가 보오. 나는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당신만 있으면 행복하다오. 청아, 나의 귀여운 꽃사슴 사랑하오. 홀리 쉣 라고 쓰여져 있군. 네, 사두목도 팔자. 아, 한 푼도 못 준다고? 정식 서버입니다. 프리 서버가 아니에요. 본서버예요. 자, 다 됐습니다. 이놈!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결국 봉투를 열어봤구나. 나쁜 놈. 약속을 했다니. 애인 말해도 보수는 없다. 개빡쳐가지고. 근데 저주 안 걸리네요. 반사형 여지가 없군. 미안해. 분명 봉투를 열지 말라고 했는데도 내가 몇 번이나 말했는데 그걸 열다니. 애인 못된 놈 같으니라고. 즉, 하지만 그걸 열기 위해 저 멀리 중국까지 다녀오며 고생한 것도 사실이니 내 그 사정 좀 봐주지. 다신 자네가 그 읽은 그 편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 것. 어때, 약속할 수 있겠냐? 네, 아무한테 말하지 않겠어요. 자네가 노력한 것 같아서 봐서 보수를 주지. 여기 흑장단검을 가져가게. 중국에서 가져온 귀한 물건이야. 그럼 잘 가게. 편지 내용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것도 잊지 말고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흑장단검 이렇게 얻는데 성공했습니다. 이미 174명이 봤다. 미안하다. 늑대가 있네. 와, 씨, 늑대 존나 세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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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, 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이렇게 도망가야 돼, 씨. 저기 존나 세네. 지신님 오랜만에 오셨군요. 악마가 왔다, 악마가. 늑대 존나 세네. 아, 깝치면 안 되겠다, 늑대한테는. 아직 사슴굴은 내가 갈 곳이 아닌가?